안녕하세요. 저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오월 육일 화요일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몇 년 만에 보는 것 같은 오늘 환율을 확인해보시면 천삼백칠십사 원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뭐가 호재로 작용했는지는 모르겠지만 환율이 진짜 많이 떨어졌다는 거. 그래서 오늘은 기존에 가격이 높은 제품들도 가격이 강제적으로 떨어졌습니다. 오늘 세일 정보도 놓치지 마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직구정보통 채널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 더보기란에 모든 링크 그리고 모든 할인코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일부 제품의 링크에는 제휴링크 또는 적립링크 포함됩니다. 그럼 오늘 세일 정보 시작합니다. 아래쪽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품 보기 링크 뜨면 한 번씩 클릭해주시면 구입하지 않아도 저에게 많은 도움 됩니다. 입장료라고 생각하시고 한 번씩 클릭해 주시고, 그리고 최근에 구입하신 제품 있으시면 아래쪽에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에센스 사이트. 정기 세일 시작은 아니고 프라이빗 세일 열렸습니다. 프라이빗 세일 같은 경우는 모든 계정에 열려져 있는 세일은 아니고 여러 번 구입하신 분들 한해서 로그인하고 확인해보시면 이렇게 세일되는 금액이 반영되어 있어야지 됩니다. 그러니까 신상 세일되는 제품을 우수 고객에게 먼저 공개를 하는 거고, 정기 세일로 넘어오게 되면 사이즈가 없어서 구입 못하는 경우 많습니다. 직구정보통 유료회원 매니아 등급으로 가입하시면 제 계정을 열어드렸기 때문에 제 계정을 통해서 구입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그리고 기존 유료회원 멤버분들은 비밀번호 변경했기 때문에 커뮤니티란에서 다시 한번 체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세일로 다시 돌아오면 우영미 보여드리고 있는 신상 부케 제품 이백십 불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현재는 사이즈 전부 다 판매되는데 정기 세일로 넘어오고 나면 요거 구입 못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디자인 제품 마찬가지 동일한 금액 판매되고, 지난 시즌 보여드리고 있는 부케 반팔 티셔츠는 백육십사 불에 사이즈 아직도 남아있습니다. 백육십사 불 이십이만 오천 원에 우영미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맨투맨 굉장히 요즘에 인기 많습니다. 요 제품 보시면은 벌써부터 거의 다 품절됐는데 빠르게 제품 확인해 보셔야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후드 자켓이라든지 우영미 신상 제품 전부 다 세일되고 있습니다. 원하시는 제품 있는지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되고, 솔리드옴므 제품 같은 경우도 보여드리고 있는 백로고 반팔 티셔츠 구십 불 구입 가능해서 십이만 삼천 원. 기존에도 가격은 동일했는데 환율이 떨어지면서 가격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솔리드옴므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하프 지퍼 맨투맨이라든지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자켓 종류 구십사만 원 판매되고 있습니다. 솔리드옴므 전체 페이지도 확인해 보시면서 프라이빗 세일 되는 제품 보시면은 페이지가 이백십육 페이지로 늘어났습니다. 정기 세일되는 제품이 이 페이지에서 넘어오기 때문에 참고하시면서 전체 페이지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클럽 이십일 꼼데가르송 삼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습니다. 이 사이트 저렴한 제품 구입하셔도 한국 직접 배송, 무료 배송이 가능하고 관부가세도 전부 다 포함되어 있는 금액입니다. 꼼데가르송 보여드리고 있는 남성분들 가디건 같은 경우 삼십팔 불 판매되는데 삼십 퍼센트 세일 받으시면 이십육만 육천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 동일한 금액의 색상이라든지 사이즈 굉장히 다양하고 여성분들 라운드 보여드리고 있는 가디건 이 제품은 조금 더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합니다. 반팔 티셔츠도 이런 제품 남아있는데 빠르게 가져가셔야 된다는 거. 십일만 원 판매되는데 삼십 퍼센트 세일 받으시면 칠만 칠천 원 이 금액이 최종 비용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들도 사이즈 남아있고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삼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고 경험상 요런 세일 나오면 순식간에 털려버립니다. 지금 시즌에 딱 좋은 제품 가격 좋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더 아웃렛 사이트 인기 제품 여러가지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일부 제품들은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 세일도 되고 있는데 브랜드 위쪽에 요거 신상품 적혀져 있는 요 부분에 아무 문구가 없는 제품들은 전부 다 세일 적용 가능하다는 거. 메종마르지엘라 보여드리고 있는 지갑 같은 경우는 추가 세일은 불가능한데 진짜 이 정도 금액 몇 년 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백오십오 불 구입 가능해서 이십일만 삼천 원이면 구입이 가능하고, 보여드리고 있는 메종마르지엘라 가죽 벨트 이십일만 육천 원 판매되고 있습니다. 메종마르지엘라 다양한 신상 제품들 세일되는 제품들 들어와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톰브라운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트랙 팬츠 같은 경우도 세일 받으시면 사십칠만 원까지 가격 떨어집니다. 톰브라운 인기 제품 여러가지 판매됩니다. 리넨 자켓 칠십팔만 원 판매되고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기본적인 이런 가디건 육십이만 오천 원에 여러, 이전에 없었던 여러가지 제품들 들어와 있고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 톰브라운 전체 페이지도 확인해보시면 되고, 토즈 보여드리고 있는 드라이빙 슈즈 십팔만 팔천 원으로 가격 떨어져 있고 토즈 제품들도 역대급으로 구입 가능합니다. 몽블랑 보여드리고 있는 가죽 벨트 이 제품 추가 세일 가능하고 백오십 분 아래쪽으로 떨어지면서 이십만 오천 원 관부가세 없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게 몽블랑 전체 페이지도 확인해보시고 세일되는 다양한 제품들 들어와 있습니다. 여성 제품 같은 경우는 현재 다양한 제품들 모아서 전부 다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습니다. 슬램잼 인기 여러가지 제품들 삼십 퍼센트 세일 계속됩니다. 호카 제품 중에서는 끝판왕 제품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십삼만 원 구입 가능합니다. 마페트 제품 같은 경우도 십오만 원에 아직도 사이즈 여러가지 판매되고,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한국 직접 배송 비용이 조금 비쌉니다. 사만 오천 원 정도 되는데 사만 오천 원 내셔도 저렴한 금액이라는 거 확인해 보시면 되고, 뉴발란스 보여드리고 있는 구구일 버전 이 제품 보시면은 사이즈가 현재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십이만 삼천 원에 판매되고 있고, 나이키 킬샷 제품 같은 경우도 팔만 원이면 구입 가능합니다. 온러닝 보여드리고 있는 클라우드 몬스터 이 세대 제품이고 사이즈 거의 없습니다. 아직도 십육만 육천 원에 판매되고 있으니까 마지막 기회에 확인해 보시고, 온러닝 여성 제품도 동일한 금액 판매되고 있고 여성 제품에는 사이즈 여러가지 보입니다. 젤 카야노 십사 여러가지 색상의 제품 판매되고 있고 삼십 퍼센트 세일 받으시면 십삼만 삼천 원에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습니다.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인기 제품 여러가지 포함되고 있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엔드클로딩, 엔드클로딩 세일되는 제품 또는 신상 제품 모았습니다. 뉴발란스 구구이 트리플 블랙 색상 삼십삼만 원에 판매되고 있고, 보시면은 아직도 사이즈가 전부 다 판매되고 있다는 거, 관부가세는 지불하셔야지 되겠지만 이 제품 씨가 마른 제품이기 때문에 원하시는 분 이런 제품 확인해보시면 되고, 흰 색상 마찬가지 사이즈 전부 다 판매되고, 호주 뉴발란스 공식 홈페이지 확인해보시면 검정 그레이 색상 호주 달러 삼백삼십 불 구입이 가능해서 계산해보시면 삼십만 원 아래쪽으로 구입 가능합니다. 그레이 색상도 이렇게 클릭해보시고 큰 사이즈만 남아있고 흰 색상은 보시면 여러가지 사이즈 남아있습니다. 다시 엔드클로딩 사이트로 돌아와서 보여드리고 있는 꼼데가르송 반팔 티셔츠 다양한 제품들 모아서 저렴한 금액 판매됩니다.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이만 원만 내시면 한국까지 직접 배송 가능한 사이트이기 때문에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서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이트 이전에는 할인코드 적용되지 않았었는데 신규 회원으로 가입하시게 되는 경우 십 퍼센트 할인코드 적용 가능합니다. 이 사이트 같은 경우 얼핏 보면 가격이 높아 보일 수 있는데 백 불 이상만 구입하시면 한국 직접 배송, 빠른 배송, 무료 배송이 가능해서 클라우드 몬스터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 세일 받으시면 이십일만 삼천 원, 이 금액이 최종 비용 됩니다. 미국 사이트여서 관부가세도 이백 불 넘지 않으면 붙지 않고, 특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최근에 저도 구입해서 아주 잘 신고 있는 제품이고 이전에 리뷰도 해드렸기 때문에 위쪽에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클라우드 식스 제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동일한 금액 판매되고 온러닝 다양한 정상가 모든 제품 십 퍼센트, 그리고 아래쪽으로 쭉쭉 내려보시면 세일되는 제품들도 만나볼 수 있는데 할인코드 입력 시 세일되는 금액에서 추가적인 십 퍼센트 세일도 가능합니다. 피어 오브 갓 에센셜 보여드리고 있는 백로고 제품 같은 경우도 십 퍼센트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저 같은 경우도 입력을 해봤는데 이메일을 전부 다 사용하고 있어서 따로 적용은 해보지 못했습니다. 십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입하신 분들 아래쪽에 댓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계속 소개를 해드리고 있던 백로고 보여드리고 있는 반팔 티셔츠, 피어 오브 갓 에센셜 다양한 제품들 십 퍼센트 전체 세일되는 제품들도 확인해보시고 추가적인 십 퍼센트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그 다음은 세타이어 사이트, 사이트 전체 십 퍼센트 세일 되고 있습니다. 르메르 크루아상백 다양한 제품들 들어와 있는데 스몰 제품 같은 경우는 백삼만 원 판매되고 십 퍼센트 세일 받으시면 구십만 원 초반대 구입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포춘 크루아상백 다시 들어와 있고 백삼십오만 원 구입 가능하고 보여드리고 있는 미디엄 제품 같은 경우도 저렴한 금액 백십만 원이면 구입 가능합니다. 르메르 크루아상백 다양한 제품들 들어와 있습니다. 가격도 계속 스물스물 올라가고 있는 제품이고 인기 아직도 많기 때문에 제품들 확인해 보시면 되고, 여성분들 많이들 구입하시는 롱샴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토트백 종류들도 저렴한 금액 추가적인 세일 가능합니다. 부모님 선물용으로도 주시면 딱 좋은 제품들이기 때문에 확인해 보시면서 전체 페이지 다양한 제품들 추가적인 십 퍼센트 구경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파페치 미국 설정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회원만 가입하시고 로그인하시면 신상 제품들 일부 제품 모아서 이십오 퍼센트 세일되고 있는데 피어 오브 갓 에센셜 스테이트 제품들도 간간히 보입니다. 백십육 불이면 구입이 가능하고 요거 만약에 한국으로 설정 변경하시게 되면 가격이 올라가는데 관부가세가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어서 그런 겁니다. 백오십 불이 넘지 않는 금액에도 관부가세가 붙기 때문에 이런 제품들은 미국 설정이 가격 좋다는 거. 에센셜 스테이트 보여드리고 있는 맨투맨 종류라든지 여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 피어 오브 갓 에센셜 다양한 제품들 모아서 세일되고 있고 버켄스탁 도쿄 타우페 색상이고 백삼십칠 불 판매되고 있습니다. 어그 보여드리고 있는 타스만 제품 같은 경우도 십이만 원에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서 신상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특히 재고가 많은 사이트여서 원하시는 제품 숨겨져 있을 수 있습니다. 인기 제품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이텔에서 세일되는 다양한 제품 삼백 유로 이상 구입하시면 이십 퍼센트 추가 세일 계속되고 있고 기존에 없었던 제품들도 몇몇 가지 보입니다. 메종마르지엘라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울 코트 계산해서 보시면은 이백십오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고 관부가세는 포함되어 있지 않은 금액입니다. 에르노 보여드리고 있는 카코트 오십팔만 원 정도 구입 가능하고 이 제품 사이즈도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습니다. 씨피컴퍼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패딩 종류 동일한 금액 오십팔만 원에 구입이 가능하고 씨피컴퍼니 보여드리고 있는 필드 자켓이라든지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스키 패딩이라든지 고글 요런 제품 문의하신 분들도 계셨는데 스키용품은 지금 구입하시는 겁니다. 역시즌 세일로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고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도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 아이들 제품 마찬가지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합니다. 캘빈 클라인 미국 공식 홈페이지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 세일 적용되고 있습니다. 어저께보다 환율도 떨어지면서 가격도 더욱 좋아져 있는데 코튼 모달 요 제품 신제품이고 삼십삼 불 이십오 센트, 여기에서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 세일되는 거에서 이십육 불 육십 센트 삼만 육천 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한 장에 만 이천 원꼴로 저렴한 금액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마찬가지 모달 제품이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들도 가격 좋고 기존의 울트라 소프트 제품 같은 경우도 가격 굉장히 좋고 검정 색상 판매됩니다. 속옷 종류 저렴한 금액 전부 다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습니다. 둘러보시면 되고 마찬가지 여성분들 속옷 종류라든지 전체 페이지도 확인해보시면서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이 사이트는 아이피 우회하셔가지고 구입하셔야지 되겠습니다. 미국 공식 홈페이지 최대 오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습니다. 이 사이트도 마찬가지 아이피 우회 접속하셔야지 되고 기존에 계속 소개를 해드렸던 보여드리고 있는 울로 만들어진 가디건 지금이 시즌상 구입 적기인데 사이즈 아직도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고 마찬가지 환율 떨어지면서 십이만 삼천 원으로 가격 다시 돌아와 있습니다. 보여드린 제품에도 다양한 제품들 모아서 세일되고 있습니다. 여름철에 입으면 딱 좋은 다양한 제품들 최대 오십 퍼센트, 여성 제품 그리고 아이들 제품까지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애쉬포드 미국의 시계라든지 명품 액세서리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사이트, 선글라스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 레이밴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 추가 세일까지 가능하면서 칠십이 불 계산해보시면 구만 팔천 원이면 구입 가능합니다. 레이밴 선글라스 다양한 제품들 전부 다 추가적인 세일되고 있고 오클리 제품 같은 경우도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 팔만 육천 원이면 구입 가능하다는 거, 운동할 때 착용하면 딱 좋은 이쁜 제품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같이 확인해보시고 전체 페이지 다양한 제품들 저렴한 금액 만나볼 수 있습니다. 샥스 미국 공식 홈페이지 마더스데이 맞아서 여러가지 이어폰 세일되고 있습니다. 샥스에서 판매되는 제품 같은 경우는 전부 다 골전도 이어폰으로 귓구멍에 직접 꽂지 않아도 되는 제품, 한 번도 청음 못하신 분들은 꼭 한번 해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현재 세 가지 모델 세일되고 있는데 오픈 무브 제품 같은 경우는 평상시에 착용하면 굉장히 좋습니다. 오픈 런 제품 같은 경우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러닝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만들어진 제품, 그러니까 땀이라든지 이런 거 조금 들어가도 문제가 없이 작동을 하는 그런 제품이고 오픈런 프로 이 세대 제품 같은 경우도 세일 적용되고 있습니다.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아마존 사이트 직접 배송 가능한 세일되는 제품들 찾아봤습니다. 하이드로 플라스크 보여드리고 있는 빨대 텀블러 다시 세일 돌아오면서 계산해보시면 삼만 원 살짝 넘는 금액으로 구입 가능합니다. 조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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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방용품 굉장히 이쁜 제품들 많은데 한국까지 직접 배송 가능합니다. 칼 꼽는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 팔 불이면 구입 가능해서 만 원 정도면 구입 가능합니다. 배터리 포함된 금액이기 때문에 가격 좋습니다. 빌레로이앤볼 보여드리고 있는 열두 개 접시 세트 백육십이 불에 무료 배송 가능하고, 필립스 보여드리고 있는 구 시리즈 면도기 관부가세 전부 다 포함해서 이십칠만 오천 원 정도 구입 가능합니다. 말도 안되게 한국은 요런 제품들도 무료로 배송받을 수 있다는 거, 높낮이 조절이 가능한 보여드리고 있는 책상 같은 경우도 십삼만 칠천 원에 판매되고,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서 인기 제품 포함해서 여러가지 세일되고 있습니다. 직접 배송도 가능하기 때문에 다양한 제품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해외직구 핫딜 정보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세일 정보 좋은 정보 되셨다면 아래쪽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분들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